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삼성 블루스카이 오천 시리즈 어플과 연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싱스라는 어플과 연동하게 되는데, 이천십사 년 이전에는 개별적으로 기기마다 다른 어플을 받아서 제어를 해야 했지만, 삼성이 이천십사 년에 미국의 iot 전문 업체인 스마트싱스라는 회사를 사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나온 어플이 스마트싱스입니다. 통합적인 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성뿐만 아니라 보시면 다른 여러 회사 제품들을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필립스 휴도 있고 이케아, 뭐 보쉬, 하니웰 등등 많은 업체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어, 이제는 사물인터넷 관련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플랫폼을 잘 확인하시고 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플랫폼에 참여하는 업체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사용자가 편하겠죠. 회사별 어플을 모두 다운받으면 찾아서 조작하는 것도 불편하고 비효율적이니까요. 또한 매월 어, 비용을 내지 않는 것도 어, 중요합니다. 스마트싱스는 어, 물론 무료고요. 그래서 어, 맨 처음 iot 기능이 있는 제품을 구매할 때는 플랫폼을 어, 잘 확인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어, 스마트싱스 어플을 만약에 없다면 다운을 받아줘야 되는데, 어, 삼성 스마트폰을 구매하신 분은, 그러니까 노트 구나 뭐 갤럭시 에스 십 등을 구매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다른 회사의 스마트폰을 구매하신 경우는 어, 다운을 받아야 하는데요. 안드로이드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서 어, 스마트싱스를 검색을 하시면 어, 되고요. 아이폰은 어플 스토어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어플을 다운을 받았다면 어, 실행을 해서 우측에 이 플러스 표시를 눌러주면 디바이스 추가가 있는데 이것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어, 공기청정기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눌러주면, 자, 집에서 사용할 거면 집, 그리고 집에서도 뭐 거실이냐 침실이냐 이것을 선택을 하시고요. 어, 이 공기청정기 모델은 어, 여기 지금 나온 음, 풍량 버튼을 오 초 이상 길게 누르라고 되어 있는데, 에이피라는 글자가 표시될 때까지 눌러주면 이렇게 어, 연결을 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연결할 와이파이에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누르고, 그러면 디바이스와 공기청정기와 접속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 공기청정기는 어, 파이브지, 그러니까 오 기가헤르츠 와이파이에는 접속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추가로 제가 다른 방법을 알려드리면, 아까 제가 했던 방법, 연결 방법 외에 반대로 하셔도 되는데요. 먼저 어, 풍량 버튼을 어, 오 초 이상 눌러서 에이피가 표시될 때까지 어, 누르고 있고요. 에이피가 표시되면 스마트폰 하단에 자동 검색을 눌러주면 역시 공기청정기가 어, 검색이 됩니다. 눌러주고 어, 다음 다음을 눌러주면 어, 기기를 등록 중이라는 어, 메시지가 똑같이 나타나고요. 정말 간단하고 쉽죠. 그리고 무선 공유기에 비번이 설정되어 있다면 등록 중간에 비번을 입력하라고 어, 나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어, 연결이 완료되면 공기청정기 이름을 어, 입력해라고 나오죠. 저는 그냥 그대로 공기청정기 그대로 가고, 자, 완료를 누르면 등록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으로 어, 제어가 됩니다. 공기청정기를 어, 눌러주고 메인 화면으로 가면 현재 어, 공기질과 어, 바깥 공기질이 함께 어, 표시가 되는데요. 그리고 전원 버튼도 있고, 지금 현재 미풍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자동, 강풍, 약풍, 취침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자동으로 놓고, 자, 그리고 어, 우측에 점점점 표시를 어, 눌러주면 설정이 있고요. 자, 설정에 들어가면 대기 정보와 라이팅, 액세서리가 있습니다. 대기 정보는 뭐 외부 공기질을 말하고, 라이팅은 어, 공기청정기 공기질 상태를 나타내는 램프를 어, 여기서도 어플에서도 어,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는 필터에 이렇게 남은 양을 표시를 해주고요. 하단에는 온라인 스토어로 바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도움말, 판매점, 자기진단, 국가 선택 어, 정보가 있고요. 메인 화면에 하단에 예약이 있는데 이거는 켜짐이나 꺼짐 예약을 날짜와 시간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스마트싱스 어, 웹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화면이 어, 메인 화면인데 거실과 어, 침실을 어, 제가 어, 만들어 놨고요. 우측에 어, 플러스 표시를 누르면 디바이스 추가, 모드 추가, 자동 실행 규칙 추가, 방 추가, 구성원 추가가 있습니다. 디바이스 추가는 방금 해봤기 때문에 어, 알고 있고요. 모드 추가는 특정 모드를 한 번에 실행시킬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것이고, 자동 실행 규칙 추가는 말 그대로 기계를 내가 어, 설정한 대로 자동으로 실행시키는 기능인데, 사물 인터넷에서 핵심적인 기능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 가지 규칙을 만들 수 있는데, 일단 시간에 따라서, 그리고 뭐 디바이스 상태, 구성원의 위치, 그리고 장소 상태에 따라서 원하는 조건을 선택해서 동작을 추가하면 되고요.
예를 들자면 저는 어, 집 근처에 오면 공기청정기가 작동하도록 해놓았고요. 그리고 로봇 청소기가 작동하면 공기청정기가 자동으로 작동하도록 어, 설정해 두었습니다. 방 추가는 말 그대로 기기의 위치를 관리할 때 방을 어, 추가할 수 있고요. 구성원 추가는 가족 구성원을 추가해서 기기를 제어할 수 있는 권한을 어, 주는 것입니다. 자, 좌측에 메뉴를 보면 방, 디바이스, 모드, 자동 실행 규칙, 구성원, 기록이 있는데 아까 설명드린 것과 동일하고 다른 점은 현재 상태까지 어, 나타냅니다. 하단에는 공지사항과 사용 방법이 있으니 어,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메뉴 버튼이 눌려진 상태에서 어, 우측 어, 상단에 설정에 가면 스마트싱스에 대한 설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스마트싱스 패널이 있는데 이것은 말 그대로 알림 표시창에 패널이 어, 표시되도록 하는 거고요. 여기 알림 표시창에 패널이 이렇게 설치되도록, 표시되도록 어, 하는 기능이고, 굳이 어플을 찾지 않고 어, 알림창에서 바로 어, 들어갈 수 있어서 편합니다. 알림은 뭐 각 기기별로 에러나 상태를 알려주는 기능이고, 연결된 서비스는 어, 제가 어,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삼성 제품 이외의 제품을 사용하면 그 회사의 전용 어플과 연결된 상태를 나타냅니다. 밑에는 어, 몇 가지가 더 있는데 한 번씩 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삼성 블루스카이 오천 시리즈 어, 공기청정기와 연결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처음보다 어, 버그가 많이 개선되어서 확실히 어, 미홈 어플보다는 안정성은 있는 것 같고요. 플랫폼이 광범위해서 애플의 홈킷과 마찬가지로 여러 회사의 제품을 지원해 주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삼성 블루스카이 오천 시리즈 공기청정기와 어플 연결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도 꾹 눌러주세요.